자, 어쨌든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마 독수였죠. 그러니까 독수면은 뭐 땅, 에스퍼로 갈까? 일단 기력의 조각으로 죽은 애부터 살리고 상태 이상 풀고 잠든 것도 풀고. 야, 이게 이 차는 확실히 빡신 게 좀 있네. 잠 깨는 약이 내가 없나? 그럼 만병통치약을 그냥 쓸까? 만병 여기 있다. 아, 뻘짓해서 그냥 하라는 공격은 안 하고 막 그런 거. 자, 채우고 한 번 더 윈디 채우고 또 아이고 아이고 또 이제 갸라도스 채우고. 야, 이거 왠지 그냥 갸라도스로 다 용충으로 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벌써부터 조금 빡센 느낌이야 이거. 자, 두 번째인데요. 이것도 마기라스로 갈지 아니면은 뭐 윈디로 갈지. 일단 윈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디. 벌레도 있으니까. 그리고 세이브 한번. 세이브. 그러게 은근히 세요. 또 생각한 것보다. 자, 가봅시다. 쭉 넘기고 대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독수. 얘는 또 얼마나, 오, 스컹 탱크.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뭔 속성이야? 일단 독은 알겠는데 일단 화염방에서 써볼게요. 독 플러스 뭘까? 오, 와, 구멍 파서 땅속에 들어왔어. 오, 악독. 아, 악독하다. 아, 저는 악독한 놈. 자, 할 게 없습니다. 그냥 물기나 해. 나왔고 다시 화염방사로 죽이고. 다음은 독개굴? 독개굴. 얘는 독물인가 그럼? 독개굴. 땅으로 밀자. 자, 땅. 아, 독 격투예요? 개구리인데? <laughs> 개구리인데 격투예요? 네. 아, 예, 끄트머리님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해요. 자, 얘는 땅으로 한번 상대해보겠습니다. 지진 써볼게요, 지진. 아, 에스퍼의 4배예요? 효과 굉장히 있다. 좋아요. 그러면은 다음은 도나리. 도나리는 그냥 물어죽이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깨물어 부수기로 물어 죽여도 충분할 것 같고, 얘는 충분하진 않네. 그냥 뭐 윈디 같은 거 볼 걸 그랬나? 은빛바람. 오, 많이 단다. 야, 겁나 아프다. 방어 올라갔고 특방 다 올라갔고, 그래도 사망 일단. 자, 다음은 누구죠? 꿀꺼모. 야, 이거 진짜 2차 리그는 저번에 적응한 걸 다 이제 갈아엎어버리네. 그러니까 저번에 싸우면서 얘가 무슨 속성이란 말이지 이렇게 배우면서 이제 대처를 생각하고 배우고 그랬는데 다 다르니까 모르겠다. 와, 신기한데 이거?
블랙이요. 자, 지진. 다음은 또 뭐지? 크로벳. 크로벳은 그냥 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윈드로 그냥 불태우겠습니다. 크로벳. 친밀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진화할 수 있다는 크로벳. 검은 눈빛. 바라던 바다. 도망 안 갈 거야. 바람 한 번 더. 아, 올라가지 마. 지금 나 싸워야 되는데 내려왔고 화염방사 좋아요. 자, 다음은 질뻑이. 질뻑이, 질뻑이, 질뻑이. 질뻑이라. 마기라스 가자. 4세대나 5세대. 근데 제가 너무 그 다른 전문성 있는 다른 포켓몬 BJ들이랑 비교돼서 좀 답답하고 재미없을걸요? 그나마 이거 같은 경우는 1세대가 좀 많이 나오니까 제가 좀 아는 게 있어서 어찌어찌 하는데 4, 5세대는 아니 5세대 이상 가면 못할걸? 아, 하골도 4세대. 그렇긴 하네. 맞네. 자, 아무튼 스톤 엣지로 죽이고 질뻑이까지는 넘기고 다음 이제 시바죠. 근데 시바가 문제가 제가 비행 타입 같은 게 저 칠색, 아, 여기 풀어야지 참. 칠색조밖에 없는데 칠색조는 제가 웬만하면 안 쓰기로 말을 했기 때문에 아마 에스퍼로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만병통치. 아, 대전하는 거 아니면, 예, 대구나 부산이 아니고 대전하는 게 아니면 알겠습니다. 자, 마기라스. 아, 다 아는 사람이 하면 오히려 그냥 그래요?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시바가 문제인데요. 이런 시바가 문제인데요. 일단 뭐 라프라스 사이코키네시스를 써보긴 써볼 건데 아마 그걸 쓰는 다른 애들을 그냥 특공이 더 들어갈 것 같아요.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세이브 한번 하고 라프라스로 가볼게요. 아, 칠색조 써달라고? 근데 저렙이라 될라나 <laughs> 칠색조가? 자, 시바랑 한번 싸웁니다. 카포에라. 사이코키네시스. 효과가 굉장했지만 반밖에 안 들어가네요. 역시 이게 라프라스가 에스퍼 타입이 좀 부실해서. 자, 사이코키네시스. 아유, 인파이트. 아우, 더럽게 아파요. 인파죠. 범타 인파. 이거는 칠색조 한번 꺼내는 보자. 얘 지금 50레벨인데다가 엄청 약하거든요. 거기다 스킬도 쓰레기예요. 제가 일부러 얘 스킬을 다 빼놨기 때문에 그래서 좀 후달릴 건데 일단 써달라고 했으니까 공중날기. 자, 신통력도 좋고 공중날기도 좋고, 공중날기가 이제 제가 격투니까, 저 녀석들이 격투니까 효과가 대단하겠죠. 자, 다음은 누구죠?
51렙 됐고, 괴력몬. 괴력몬. 이것도 공중날기로 한번 상대를 해보겠습니다. 폭발펀치. 야, 하늘에 있는데. <laughs> 야, 저거 말이 돼, 저게? 지금 칠색조가, 완전 그냥 저 위에 있는데 폭발이 맞는 게 저게 말이 돼? 자, 윈디. 아이고, 아, 물기 썼어. 잘못 썼어. 아, 스킬 잘못 썼어요. 화염방사! 이걸 쓸라 그랬는데 스톤 엣지. 화염방사. 아, 이런. 잡고 바꿀라 그랬는데 실패. 자, 그냥 마기라스 보내고 스톤 엣지. 와, 저 폭발펀치 미쳤다 저거. 와, 죽겠는데 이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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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야, 이거 지겠는데 이거? 이러다? 자, 라프라스. 아니, 폭발이니까 말이 된다고요? 제가 몇 피트 상공에 있는 줄 알고. <laughs> 씨발, 지겠네. 자, 사이코키네시스 이거 약해요. 근데 문제가 대단한 데미지라고 나오지만 약합니다. 자, 이거 안 되겠네요. 예, 이거는 갸라도스 가야겠네요. 힘내 갸라도스! 자, 용춤 갑시다. 용의 춤! 일단 하나 스톤 엣지. 이 다음 포켓몬도 있으니까 중복시키겠습니다. 용의 춤 두 발, 모래바람. 그래서 한 번 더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급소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상처약 먹고, 자, 갸라도스 용의 춤 중첩으로 갑니다. 그냥 싸운다. 용의 춤 세 번째, 세 번 들어갔고요. 아, 혼란. 아, 이놈의 혼란 뭐야. 혼란은 안되지. 이런 거 걸리면 안되지. 세 번밖에 중첩 못했는데 아직. 자, 만병통치가 어딨지? 뭐가 이렇게 많어. 뭐 열매 때문에 지금 자리가, 잠깐 뭐야. 여기 아닌가요? 상태 보면 맞잖아. 아, 여기 있네. 아, 나 눈 이상한가 봐. 안경 바꿔야겠네요. 미안합니다. 있었는데 <laughs> 못 봤네요, 제가. 아, 저 얘 다음 것까지 생각해서 혹시 몰라가지고. 자, 용춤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고요. 모래바람, 모래바람, 그리고 가방, HP, 고급상처 먹고. 자, 세 번 중첩했습니다, 지금. 요번에 모래바람 죽겠죠? 저거 죽었고, 다음은 홍수몬. 자, 홍수아씨가 나오셨는데 용의 춤 일단 3중첩이 됐고 폭포리 써보겠습니다. 딜이 한방 좋아요. 역시 사기야 이게.
루카리오. 이거 뭐야? 오, 와. 얘는 격투 아깝다 왠지. 루카리오. 약간 그 이집트 같은 데서 나오는 스핑크스의 아누비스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자, 역시나 갸라도스가 용의 춤 중첩으로 싹 밀고 있고, 하리뭉 강철 격투. 야, 저건 뭐야? 하리뭉 포포리. 이것도 한방 좋아요. 하리뭉은 뭘까? 자, 시바바의 승부에서 이겼습니다. 역시나 예, 중간부터 막혀가지고 갸라도스가 좀 일을 많이 했어요. 아, 스모 선수라고요? 자, 봅시다. 요번에도 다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거 레드랑 싸울 때는 진짜 다 죽어나가겠다. <laughs> 다 그냥 다 죽겠네. 와, 많이 빡시다. 윈디 칠색조는 안 살리겠... 아, 그래. 칠색조는 학습장치가 있으니까 살리긴 살려야겠다. 그리고 어디 보자. 고급 상처약. 어디 라프라스, 그리고 윈디, 그 다음에 마기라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는 카렌이니까 얘가 이제 격투나 뭐 벌레, 얘는 뭘로 할까? 우리가 또 이 카렌도 마땅히 상대할 만한 그런 애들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마기라스로 한번 그냥 가볼까 해요. 얘도 지금 마땅히 상대할 만한 포켓몬이 제가 갖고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일단 가봅시다. 그린 번호 따이면 극악의 확률로. 자, 스톤 엣지 같은 걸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 포푸니라. 이것도 처음 보는 포켓몬이네, 저는. 그린이 전화해서 레드 얘기를 한다. 아, 약간 Easter egg 같은 느낌의 이벤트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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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따리 걸기 한 방에 피가 지금, 아, 야, 서로 한방 싸움이야, 이거 완전. 자, 일단 포푸니라 죽었고요. 다음은 앱솔. 이건 또 뭐야? 앱솔 뭐야, 이거? 앱솔이 뭐야? 윈디? 갸라도스는 최대한 할 만큼 해보고 부르겠습니다. 앱솔. 아, 얘는 본 것 같다. 얘는 저번에 한번 그 일반 트레이너한테 봤어. 자, 일단 불꽃 엄니로 좀 풀죽기 막 그런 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깜짝 배기 맞았고요. 모래바람, 윈디, 앱솔, 깨물어 물기, 깜짝 배기. 아, 빗나갔어 내거. 아, 빗나갔어. 화염방사! 자, 급소 때렸고요. 다음은 누구죠? 화강돌? 화강돌?
화강암으로 만든 뭐 그런 바위 포켓몬인가? 화강돌? 얘는 바위 같은 느낌이 나서 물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악고스트예요? <laughs> 완전 다르네, 예상과. 악과 고스트라고? 약점이 없다고? 알겠습니다. 자, 그냥 아무거나 쓰겠습니다. 뭐 마비나 노리겠습니다. 마비. 기습. 마비 걸려라. 안 걸렸고. 마비. 아, 저것도 사기 포켓몬이라고? 근데 디자인 진짜 대충 했다. <laughs> 저게 뭐냐, 저게. 저게 뭐 이쁘지도 않고 이상한 빛. 혼란에 빠졌고. 그 다음에 아, 회복약 쓰네. 아, 자기 자신을 공격했고요. 화강돌을 덮쳤고 10만 볼트 들어가고 마비 들어가라, 마비. 저주. 아, 이 저주 아프죠, 저거. 저주 많이 아프죠. 저주 받고 있다. 안돼, 10 남았어. 죽여. 죽이고 죽어. 아하. 역시 라프라스 느려 터졌어요. 자, 결국엔 갸라도스가 벌써부터 나와야 되나요? 일단 윈디부터. 갸라도스는 웬만하면 좀 늦게 쓰고 싶은데 일단 물어서 저 조금 남은 거. 아하, 급소에 맞았어요. 자, 화강돌 죽었어요. 일단 칠색조가 다 먹었고 결국 갸라도스. 아, 기습이 선제. 오케이. 세 마리 남았는데 헬가. 자, 이건 아마 불악이겠죠. 악불일 거라서 물을 쓰겠습니다. 바로 그냥 폭포 오르기. 이거 쓰고 역시 좋아요. 그 다음은 뭐죠? 돈크로우? 이건 니로 진화형인가? 돈크로우? 이건 악비행인가 그럼? 얼음 없니? 효과 굉장했고, 아, 얼었다. 개꿀. 자, 얼었기. 아유, 야, 금방, 왜 이렇게 금방, <laughs> 저게 뭐야? 사기 아님? 아니, 뭐 순식간에 그냥 바로 풀려버리네. 자, 상태 회복 만병통치. 다음 것까지 싸워야 되니까 갸라도스는 바로 풀겠습니다. 좀 약한 녀석일 때 풀어놔야, 그래야 좀 나을 것 같아요. 얼음 없니? 잡고 <laughs> 돈크라이. 다음은 누구죠? 다음은 블래키. 아, 블래키가 나왔구나. 자, 이 녀석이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 일단 폭포오르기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잠깐 보고 회복하고 저주. 아, 얘도 저주 쓸 줄 아네. 방어 올랐고 모래바람. 얼음 없니? 너 얼음 좀 없니? 아, 이게 더 안 들어가네. 아, 방어 올라가서 그런다. 그러면은 저거는 아, 야, 회복도 하네요. 자몽열매. 자, 안 좋네요. 일단 폭포오르기로 계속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살살 까야겠네. 보복. 와, 갸라도스 죽으면 안 되는데. 와, 야, 이거 답이 없는데 일단 칠색조 꺼내가지고 마기라스 회복해야겠다. 아, 잘못 눌렀어. 아, 망했다. 개망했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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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큰일났다, 망했다, 망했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질 수도 있겠다. <laughs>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잘못 눌렀어, 방금. 자, 회복약, 고급상처약. 이걸로 일단 마기라스 시간 좀 벌고. 보복. 아, 우리 귀여운 닭꼬리. 기술머신 셔틀 닭꼬리. 자, 마기라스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일단 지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걸 잡을 수 있겠지. 아, 야, 저주 때문에. 어허, 이게 방어가 너무 높은데요. 이건 모래바람으로 죽여야겠는데, 내가 볼 땐. 자, 이 상태에서 버티기로 가겠습니다. 기력의 조각 써가면서 라프라스 살리고 갸라도스 먼저 살릴 걸 그랬나? 버티기로. 아, 회복약 쓰네. 와, 저거는 힘들겠는데, 이건. 자, 기력의 조각, 갸라도스, 현질러. <laughs> 뭐 저도 그러니까 뭐 이건 저도 똑같으니까. 가방, HP회복, 고급상처, 갸라도스. 네, 지갑전사네 완전. 스피드 떨어졌고 놀래키 덮쳤고. 자, 이제 만병통치약을 쓰겠습니다. 만병통치약을 마기라스한테 써서 최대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까면서 가겠습니다. 덮쳤고, 어디 보자. 깨물부수기로 조금씩. 이게 또 악일 테니까 거의 안 들어갈 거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데미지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지진. 지진 선제 공격 들어가고요. 거기서 거기 같아요 지금은. 자, 지진 딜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하죠. 차라리 <laughs> 지금 보면은 저 모래바람 데미지가 오히려 더 잘 들어가는 그런 판국이에요 지금. 자, 상처약 이걸로 버텨야죠. 어쩔 수 있나. 예, 모래딜이 최고예요 지금. 저 모래바람 저게 제일 높습니다. 자, 싸운다. 또 이제 깨알 딜 살짝씩 넣어주고 모래바람 딜 또 들어갔고 <laughs> 이걸로 버티는, 예, 도트댐입니다. 완전 버티기 플레이. 아, 예, 급소가 터져야 말이죠. 근데 <laughs> 터지면 좋겠지만. 자, 지진. 자, 조금 남았고 이제 모래딜로 죽을 것 같은데 죽나요? 죽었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모래딜로, 예, 잡았고요. 좋아요.
강한 포켓몬, 약한 포켓몬, 그건 사람이 멋대로 정하는 거야 라고 똑같은 대사를 또 했고요. 자, 마지막 모코가 나왔는데 모코는 진짜 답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갸라도스 용춤 쌓기로 할 겁니다. 얜 모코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상대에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 갸라도스의 용춤 쌓기 뭐 그런 식으로 상대 갸라도스가 나왔을 때, 그럴 때 용춤을 계속 쌓아서 뭐 얼음엄니 같은 걸로 잡는 식으로 할게요. 아, 드래곤들을 많이 데리고 와요? 기대되는데 일단 회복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기라스 회복 한번 하고, 그리고 윈디 회복 한번 하고, 라프라스 한번. 일단 그래도 풀피는 다 만들어 놓고 싸울게요. 제일 마지막이니까. 잡고, 자, 드디어 이제 전설의 드래곤 포켓몬 같은 거 좀 보나? 순서 바꾸고, 원래 1차 때는 망나뇽이 무려 3마리였는데 지금은 어떨지. 자, 세이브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기다리고 있었어, 이즈레나. 네 실력이라면 머지않아 여기까지 올 거라고 알고 있었어. 아무것도 할 말 없어 라고 합니다. 가자. 모코, 모코라. 이제 월호, 화호, 수호, 목호, 금호, 보만다. 와, BGM 좋다. 근데 레벨 개높다. 못 잡겠는데 이건. 이거는 <laughs> 자, 보만다. 일단 뭐 상대가 어떻든 뭐든 모르겠는데 레벨이 72라서 일단 용춤. 아, 얜 지진. 자, 용춤 겹치기로 갑니다. 그냥 다시 두 번. 일단 두 번이고요. 드래곤 크루. 아, 아파. 세 번. 섀도우 크루. 네 번. 왜 이렇게 크루를 좋아해? 네 번 썼고요. 와, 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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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해, 그만해. 아파, 아파. 네 번 겹쳤고, 네 번. 그리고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일곱 번 겹쳤고요. 이제부터 시작. 회복하고부터 가자. 자, 고급상처약 채우고. 아, 레벨만 높고 허당이라고? 자, 이제부터는 스킬 쓰면서 살 테니까 이제부터 얼음 엄니 갑니다. 7번의 용춤을 겹쳤어요. 다 한 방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보만다 한 방. 좋아요. <laughs> 갸라도스. 야, 갸라도스. 야, 니 갸라도스 얼마나 센가 좀 보자, 야. 자, 한 방. 오, 한 방 안 나오네. 역시 갸라도스. 아, 전기자석 봐. 이딴 거 걸지 말란 말이야. 자, 가방. 상태 회복. 마비치료제 회복 한번 해주고.
<laughs> 예, 이거는 이 모코랑 싸울 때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폭포오르기도 아마 중첩이 너무 많이 돼서 역시나 자, 얼음 기술 횟수 좀 아끼려고 요걸 쓰고 한카리아스. 아, 이게 자, 한카리아스. 와, 이거 저기 뭐야, 무슨 이 뭐 울트라맨에서 나오는 괴수같이 생겼는데? 내가 생각하는 그 이쁜 포켓몬이 아닌데. 자, 한카리아스 한번 얼음 없니? 저 뭐야? 얼마나 들어가지? 한방. 자, 한카리아스의 공격을 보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보지 못했고요. 한방이고, 다음 망나뇽. 네, 망나뇽 한방. 네, 75레벨 망나뇽 한방. <laughs> 그 다음 리자몽.
아카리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자, 리자몽 폭포오르기 한방.
저 한카리아스.
자, 이게 최고죠. 예, 역시 갸라도스 용춤이 그냥 파비콜 이게 뭐야. <laughs> 개짜증나는 놈. <laughs> 아카리님 한 개 보아요. 파비콜. 와, 귀엽다 귀엽다. 좋아 좋아, 그렇게 나와야지. 와, 구름 위에 있는 뭐 새 같아. 얼음 없니? 잘 가라. 자, 끝. 66레벨이 되면서 승부에서 이겼습니다. 자, 2차 뭐 추가 대사 같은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돈은 15,000원 올랐네요. 10,000원이었는데 아마 추가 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대사도 똑같은 대사인데 여기서 이제 오박사랑 그 호두인가? 뭐 오겠고, 호두 역시. 자, 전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 쭉 넘기고 1차 때 다 봤던 엔딩이니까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는 레드가 문제죠. 레드. 아마 은빛산에 있겠죠? 은빛산? 레드까지 가는 길 얼마나 걸리려나? 자, 이렇게 전당 등록 플러스 엔딩이 1차 때 봤던 엔딩 그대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레드를 잡으러 가야 합니다. 이제 레드 4대1로 싸우는데 이렇게라도 이겨야지. <laughs> 예, 닭꼬리 전당에 등록을 이제 버스를 타가지고. 라카라인 배우셨나요? 아니요, 안 배웠어요. 아, 그러네. 용의 굴에서 그 이벤트 봐야 되는구나, 참. 그 실버 이벤트. 자, 일단 이렇게 2차 리그가 끝났는데 계속해서 레드와 실버의 이벤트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용의 굴부터 갈게요, 저는. 칠색조 공중날개 타고 어디였더라? 그 마을이 어디였죠? 하도 안 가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어디 보자. 용의 굴이 있던 마을이 진청, 사파리, 담청, 인주, 분노, 검은먹 뒤였나? 아마? 여기였나?
아, 정든다고? 네, 이 정도로 만났으면 정들죠. 네, 용의 굴에서 이기면 특정 날짜 이항 번호를 딸 수 있어요. 아마 이 뒤였죠? 자, 용의 굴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버가, 그러니까 라이벌이 용의 굴에 가서 자기가 이제 수련을 좀 하겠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걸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얼마나 잘 수련하고 있는지. 모코랑 둘 다 드래곤 트레이너들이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 멤버로 가겠습니다. 이 멤버. 자, 용의 굴 가봅시다. 여기 아마 팀전이었죠? 가자. 파도 타기 쓰고. 아, 근데 아까부터 지금 제가 계속 화장실 참고 있는데 이거 하기 전에 잠깐 세이브 좀 해놓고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습니다. 아, 라이벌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아우, 화장실. 자, 우리에겐 갸라도스가 있습니다. 최고죠. 일단 여기서 잠깐 세이브 좀 눌러놓고 화장실 잠깐만 빨리 갔다 올게요. 잠시만. 자, 세이브 했으니까 한번 가서 이벤트를 보도록 합시다. 뭐야, 내가 트레이닝하는 걸 놀리러 왔나? 흥, 강해지는 비결을 배우려고 일부러 여기까지 와줬더니 장로와 치사하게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포켓몬을 단련하고 있지. 이즈레나, 그리고 너는 로켓단의 아지트에서 만났었지. 너는 지금까지 어디 숨어 있었지? 이번에야말로 쓰러뜨려줄 테니까 나와 승부하자. 뭐 그렇게 화내지 마, 화내지 마. 그땐 바빴었거든. 너한테는 미안했어. 하지만 승부하는 건 나도 대찬성이야. 그렇지? 모처럼 모였으니까 2대2로 싸워보는 건 어때? 흥, 역시 혼자서는 나한테 못 이기겠지. 뭐 그런 <laughs> 아니 저 건방진 저거. 좋아, 이즈레나, 또 나와 팀을 구성하자. 자, 거기 너 나와 팀을 구성할래? 웃기지 마. 그런 이상한 차림한 녀석과 같이 싸울 수 없어. 이즈렌, 너 나와 팀을 구성하자. 그리고 같이 모코를 쓰러뜨리자. <laughs> 아니, 성격 보소. 자, 이 양과 와, 둘 다 되게 최종 보스처럼 생겼다. 무슨 뭐 사천왕처럼 생겼다. 되게 멋있다. 갸라도스 신용이 나왔는데요. 와, 야, 메가늄, 와, 씨. 저런 거 꺼내지 마. 아, 메가늄 뭐냐, 저거. 저 메가늄 저거 뭐임? 아, 지금 막 용들끼리 막 괴수대전하고 있는데 저런 걸 꺼내고 있어. 저게 뭐야, 저게.
자, 저는 여기서 메가니움 맞아주는 사이 용의 춤이나 <laughs> 중첩하겠습니다. 예, 수준 떨어지게 지금 얼음 없니. 야, 저 도움 안 되는데 저거? 전기자석파, 마비, 용의 춤? 효과 굉장했다. 메가니움 죽겠어 저거. 얼었어 거기다. <laughs> 얼기까지 했어. 네, 공룡이니까 비슷하다고요? 자, 일단 마비부터 저는 풀도록 하겠습니다. 마비 치료제 풀고.